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사일 토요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 영상입니다. 오늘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 일단은 장기 관점으로 현재 두 가지 관점을 보고 있고요. 에이비씨가 다 끝나가지고 이제 최소 이만 팔천, 그리고 원래, 원래 에이비씨 적정가인 영 점 오, 사만 이천까지 가는 방향성 하나, 그리고 에이비씨가 다 안 나와가지고 하방인 에이비씨 일 대일 확장, A, B, 그리고 C웨이브가 한 여기쯤이거든요. 여기. 어, 그래서 여기 추세선과 에이비씨 일 대일 확장을 만족하는 여기쯤, 여기까지는 간다. 하방이 아직 남았다라는 관점 현재 이렇게 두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기적 관점에서는 여기 부분을 현재, 어, 여기서부터 이제 파동의 시작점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비씨로 가는 관점 하나, 그리고 에이비씨로 떨어지는 관점 하나, 상하방이 다 나뉘는 자리예요. 따라서 솔직히 저는 여기서는, 어, 스윙 포지션은 무조건 안 할 것 같아요. 그냥. 왜냐면 여기가 뚫렸을 때 이제 아마 만 이천까지 그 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가 너무 커요. 그렇, 어, 여기서는 그 스윙 포지션을 잡기가 굉장히 양방인 자리라서 저는 분리해서, 어, 여기는 지금 관망이 맞다고 봅니다. 자, 지난 관점을 한번 볼게요. 근데 지난 관점이라고 할 것도 없이 별로 변하지 않았어요. 차트가 계속 횡보를 치고 있죠. 이거는 어쨌든 뭐 지난번에 여기 에이비씨랑 아니면 여기 에이비씨로 떨어진다, 이렇게 양방향 가능성이라서 어차피, 어, 지난 관점을 복귀해 보는 건 이 정도로 괜찮을 것 같고, 지금 현재 여기가 횡보가 나오고 여기도 횡보가 나오고 있어요. 이러면 좀 더 이거는 양방향이긴 한데 저는 이렇게 나왔을 때는 경험상 하방이 좀 더 많이 나왔거든요. 매물대 쌓고 이거 내려가면 하방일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괜히 이게 왜냐면 물론 에이비씨로 오를 수 있어요. 오, 어떻게 오르냐면 여기 있잖아요. 매물대 쌓고 오르고 살짝, 아, 이게 요런 느낌이랑 비슷해요. 요렇게 매물대 쌓고 가다가 하방으로 찍었는데, 그래서 여기 고양이 만들었는데 이렇게 오르는 게 이게 그 이렇게 갈 수 있거든요. 이 상방이 될 수도 있고 하방이 될 수 있긴 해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가다가 물론 이렇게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다가 이것처럼 이런 모양 만들고 다시 이렇게 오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고 또 떨어질 수도 있어요. 따라서 여긴 지금 매매하기에는 불리한 자리예요. 제가 진짜 안 좋아하는 자리가 바로 이런 구간이고요. 어, 만약에 전략을 좀 취해보자면 지금 현재 여기, 여기 지금 박스권을 그리고 있잖아요. 진짜 나는 파동을 발라먹고 싶다 라고 하면은 저는 여기에서 여기가 뚫리면 숏을 한번 쳐보는 것도, 왜냐면 목표가는 어디죠? 에이비씨로 봤잖아요. 에이비씨는 보통 일 대일 확장을 가져가요. 근데 여기는 지금 조정의 폭이 그 칠팔육까지 갔어요. 이럴 때는 일 점 이칠이까지도 갈 수 있는 그 파동이 좀 나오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아니면 여기에요. 그래서 일단 최소 목표가인 여기를 잡고 여기서 숏을 치는 거, 이런 전략이 하나 있을 수는 있-, 있겠습니다. 여기서 숏을 쳐서 여기서 한번 정리하는 그런 관점 하나. 그리고 만약에 상방 돌파를 하게 되면 여기서 롱을 잡는다? 그러면 ABC 웨이브가 되겠죠. 여기 이 추세선 나오는 그 방향으로. 그럼 최소 목표가 일 대일 확장. 일 대일 확장이니까 대략 여기 지금 매물대 약간 있잖아요. 여기까지 가는 관점 하나. 그래서 어 뭐 로스가는 어 여기랑 지금 여기에 갭이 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아, 여기 박스권 여기에서 저는 손절할 것 같거든요. 여기에서 롱 포지션을 잡는다 하면. 왜냐면 이게 여기 이게 비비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 박스권을 지켜주면 이 박스권 요거를 지지라인으로 봤다 하고 여기에서 로스를 칠 것 같아요, 저는. 왜냐면 여기가 뚫리지 않는 이상 상방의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러면 퍼센트가 얼마나 되죠? 뭐 대충 여기서 잡아서 일 퍼센트 손절 맞으면은 이 점 팔오 퍼센트, 손익비 일 점 이 점 팔, 일 대 이 점 팔이거든요. 나쁘진 않아요. 거의 일 대 삼 비율이라서. 하지만 저는 그냥 <clears throat> 이런 지금 관점이 있을, 어, 있을 수는 있는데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런 자리는 좀 뭐랄까 제가 자신이 없어요. 그렇게 자신이 없어서 저는 그냥 관망할 거고요. 여기는 그냥 대략 그냥 상상매매? 약간 이렇게 하고 나중에 이제 파동을 복귀하면서 아, 이런 식으로 됐구나 해서 다음번 전략에 한번 고려는 해볼 수 있겠는데 지금은 전 솔직히 안 들어갈 것 같고 관망 관점을 유지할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